예.
지금부터 2024년
아닙니다, 아닙니다.
군 골프동호회 회장을 맡고 있는 추문찬 인사드립니다. 존경하는 재경 강진군 향우 여러분, 바쁘신 와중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성황리에 골프대회를 마칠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강진군 향우회 차용수 회장님, 재경 광주 전남 시도민회 강윤성 회장님, 그리고 김유성 고문님, 문면 향우회장님, 골프동호회 회장님, 총무님을 비롯하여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면서 정말 수고하신 양동용 군 사무총장님과 임원 여러분, 그리고 골프동호회 김일웅 사무총장님과 임원 여러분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강진군 향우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
이 골프를 통해서 우리 향우들끼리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된 것도 코로나 이후 처음인데, 축하해야 될 일은 우리 김유성 명예회장님 오늘 에이지 슈터를 기록하셨고, 또 여자 분 중에서는 우리 김남희 수석님이 에이지 슈터를 하셨는데 축하만 해드리고 12월 11일 날 우리가 제 70차 정기총회 때 여기 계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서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시간 갖기를 부탁드리면서 격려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
광주 전남 시도민회장 강윤성입니다. 여러분들과 이렇게 뵙고 골프를 함께하게 돼서 대단히 즐겁고 기쁩니다. 정말 매일같이 열심히 준비하시고 최선을 다하신 모습에 정말 감동입니다. 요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단순히 골프만 즐기기 위해서 모인 자리는 아닙니다. 좋은 행사를 통해서 서로가 우정을 나누고 안부를 묻고 또 화합을 다지는 아주 좋은 뜻깊은 자리입니다. 이 행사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합니다.
쌀 120대, 귀리쌀 120대, 240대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잠깐 안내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전남 강진에서 어제 버스 타고 오늘 또 서울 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여기 도착했습니다. 저도 강진이 고향이거든요. 여러분의 후배입니다. 네, 후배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 오늘 고향사랑 기부제 홍보하러 왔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좀 보여주신다면 작은 마음이어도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
강진군 향우회 우리 회원들의 어떤 그런 영혼과 기가 얼마나 센지 이 필로스를 흠뻑 덮었던 것 같습니다. 향우회가 최다상관을 수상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리 시상을 교수로 역시 네. 축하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 팀버디 축하드립니다. 93번 57번 안 계신가요? 전자 김수옥 대표님께서 에머스 프라이팬 3종 세트를 협찬해 주셨습니다. 제어저 전남 이장님께서 프라이팬 10세트를 차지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전남시 도민의 김서준 홍보실장님께서 골프용품 할인권 125만원을 협찬했습니다. 우리 추문찬 회장님께서 폐회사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.
각 읍면 또 이 뽑기를 해서라도 뭐 운빨이라고 그러는데 평등하게 또 우승 준우승을 많이 준 게 아니고 조금 덜 서운할 수도 있는데 공평하게 했으니까 우리 임원님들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오늘 이렇게 폐회식을 선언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